여러분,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피부를 맑게 하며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강력한 음식이 있다면? 이 음식 하나만 꾸준히 먹어도 혈압 조절, 다이어트 효과, 항암 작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국물 낼 때나 산후조리 음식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먹는다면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슈퍼푸드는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자연의 완벽한 해조류이며 우리 몸속 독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치는 보물 같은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이것을 다시 보셔야 합니다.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 그냥 미역국 끓일 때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미역이 가진 강력한 효능을 아직 모르고 계신 겁니다. 미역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슈퍼푸드입니다. 지금부터 미역의 강력한 효능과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역이 우리 몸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첫 번째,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보호한다. 미역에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 속 나트륨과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짜게 먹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미역을 챙겨야 합니다. 미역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미역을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압이 더 안정적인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다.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알긴산은 체내 독소와 중금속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을 깨끗하게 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포만감이 높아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즉, 건강한 몸을 원한다면 미역을 꼭 챙겨야 합니다. 세 번째, 피부를 맑게 하고 노화를 늦춘다. 미역에는 비타민C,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주름 예방과 피부 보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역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피부가 더욱 건강하고 맑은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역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미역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어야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미역 섭취 첫 번째, 미역국. 가장 익숙한 방법이지만 그만큼 영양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특히 소고기나 해산물과 함께 끓이면 미역의 미네랄 흡수율이 높아져 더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단, 소금을 너무 많이 넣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맛을 살리는 것이 더 건강하게 먹는 비결입니다. 미역 섭취 두 번째, 미역 초무침. 미역을 가볍게 데쳐서 식초, 올리고당, 깨를 넣고 무쳐 먹으면 영양소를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이나 양파를 곁들이면 식감도 좋고 체내 나트륨 배출 효과도 더욱 증가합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한 레몬즙을 추가하면 철분 흡수율이 더욱 높아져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미역 섭취 세 번째, 미역 샐러드. 미역을 신선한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다이어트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곁들이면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견과류나 두부를 추가하면 단백질까지 보충할 수 있어 영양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이제부터 미역을 다르게 보세요. 이제 미역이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라는 걸 아셨죠? 미역은 혈압 조절, 다이어트 효과, 피부 건강까지 이 모든 효과를 가진 완벽한 슈퍼푸드입니다. 그냥 국물 낼 때만 사용하기엔 너무 아까운 식재료입니다. 매일 미역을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미역을 식탁에 꼭 올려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건강 정보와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